부모님이 사이가 안 좋아서 매일같이 부부싸움을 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와 싸우던 엄마가 마당으로 뛰쳐나가더니 그래, 내가 문제인 거지? 나만 없어지면 되겠네? 하면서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신나를 자기 몸에 뿌리더래요.
아우, 이거구나.
어느 날 법당에 자매로 보이는 여자 두 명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페인트 같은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들어왔는데 페인트 냄새가.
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더라고요. 속도 울렁거리고.
안 좋은 징조야.
언니처럼 보이는 여자가 간절한 목소리로 제 동생 좀 도와주세요 하는 거예요. 겨우 고개를 들었는데 자매 뒤로
왜요, 또 왜요?
온몸이 시커멓게 일그러진 귀신이 보였어요.
아우. 아.
자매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둘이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언니는 동생 뒷바라지 한다고 공장에서 야간 근무까지 하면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경찰서에서 동생이 술에 취해서 난동을 부렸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놀라서 바로 경찰서에 갔는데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대요. 동생이 언니 몰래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충격받은 언니는 하염없이 울면서 두 번 다시는 유흥업소에 나가지 말라고 술도 그만 마시라고 했지만 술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럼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아우.
하면서 자꾸 죽은 사람들이 보여서 잠을 못 자겠다고 술을 찾아서 마셨대요. 그런데 최근에는 증상이 심해져서 허공을 보고 낄낄 웃으면서 얘기까지 한다고.
대화까지 해?
이야기를 듣는데 뒤에 있는 귀신이 자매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게 신경 쓰이는 거예요.
가족 중에 험하게 죽은 사람이 있어요. 불타서 돌아가셨네 하니까 언니가 깜짝 놀라면서 부모님이 사이가 안 좋아서 매일같이 부부싸움을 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와 싸우던 엄마가 마당으로 뛰쳐나가더니 그래, 내가 문제인 거지. 나만 없어지면 되겠네 하면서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신나를 자기 몸에 뿌리더래요.
아우, 이거구나.
아유.
저게 제일 잔인해.
자기가 어떻게 그런 모습 보이냐고.
제일 독해.
깜짝 놀라서 동생이랑 같이 엄마를 말리려고 했지만 엄마는 자매를 밀치면서 라이터를 켰고 그렇게 엄마는 돌아가셨대요.
아이고야.
어.
큰 충격을 받은 아버지는 얼마 뒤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얘기하면서 펑펑 울더라고요.
아, 어떡해.
그때 신랑 할머니께서 엄마가 험하게 돌아가셔서 집안에 줄초상이 들었어. 이 년 안에 다 죽게 생겼네 하시는 거예요. 자매에게 전해주면서 지금 동생이 험한 걸 보는 게 돌아가신 엄마가 주변에 있어서 그런 거니까 진오기 굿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하고 물어봤어요. 언니가 울면서 모아둔 돈이 없다고 하는데 처지가 너무 딱하더라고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이 주변에 못 오게 하는 옥추부를 써주면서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찾아오라고 하고 보냈어요. 이 년쯤 지났나? 법당에 한 여자가 들어오는데 뒤에 시커멓게 잉글어진 귀신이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에? 왜?
전에 왔던 그 언니구나 하고 기억이 난 순간 갑자기 저도 모르게 설마 설마 동생이 죽은 거예요?
설마, 설마.
언니가 맞다고, 동생이 죽었다고 펑펑 울더라고요.
아유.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동생은 그때 부적 받고 나서 상태가 조금 나아졌대요. 그동안은 병원을 다니면서 간간히 아르바이트도 하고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 부모님 기일이어서 같이 납골당에 가려고 동생이 아르바이트하는 가게 반대편에서 기다리고 있었대요. 퇴근한 동생이 가게를 나와서 길을 건너는 걸 보고 손을 막 흔들었는데 갑자기 커다란 덤프트럭이 동생을 치고 지나가 버렸네요.
아, 어떡해.
그렇게 눈앞에서 동생이 죽는 모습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날 동생이 제가 써준 부적을 집에 두고 갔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신없이 동생 장례식을 치르고 집에 돌아왔는데 동생이 죽은 충격 때문인지 그 뒤로 계속 몸이 떨리고 먹은 것도 없는데 속이 울렁거리더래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잠만 자면 꿈에서 죽은 엄마가 나타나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저 죽을 것 같아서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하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어.
엄마가 험하게 돌아가셔서 집에 줄초상이 들었는데 동생 사고 난 걸 봐서 피부정까지 들었으니 굿을 해서 원한을 풀어드리는 게 어떻겠냐고 했어요. 이번에는 굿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날짜를 잡고 부모님은 진오기 굿으로, 동생은 진진오기 굿으로 풀어주는데 온몸이 불타는 것처럼 막 뜨거워지는데 겨우겨우 달려서 보내드렸어요.
한도 많고 하니까 쉽게 안 떠나는.
이후에 언니에게 연락이 왔는데 꿈에 엄마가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말끔해진 모습으로 나타나서 웃으면서 사라졌다고 정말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잘하셨네.
돌아가신 어머니가 법당에 들어왔을 때 냄새가 났다고 하셨잖아요. 귀신도 냄새가 나나요?
보통 불에 타서 죽은 귀신인 화살귀, 화살귀 옆에 있으면 머리카락 탄 냄새 같은 노린내가 나요.
그런데 자매 엄마는 신나를 뿌리고 돌아가셔서 그런지 신나 냄새가 강하게 나더라고요.
아,
휘발유 냄새.
음, 맞아, 맞아.
화살귀는 그 특정 장소가 아닌 여러 곳을 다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누구 하나는 끝내 똑같은 상황으로 죽여야지만 한을 풀고 이승을 떠날 수 있기 때문에 화살귀가 머무는 곳은 대부분 화재가 자주 일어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를 보내는 굿을 할 때 온몸이 뜨거웠다고 하셨잖아요. 돌아가신 분마다 천도할 때 느껴지는 기운이 달라지나요?
그럼요. 제가 신을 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인데요. 친구가 부탁해서 친구 어머니 천도제를 준비하는데 칼로 자궁을 도려내는 것처럼 배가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천도제 미루고 병원부터 가야 할 것 같다고 하니까 친구가 하는 말이 어머니가 자궁암으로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공감하시겠지만 천도하기 전에 시기를 많이 타는데 돌아가신 분마다 다 달라요.
맞아, 맞아.